어떤 사람들이 오일육을 쿠데타라고 얘기하는 배신자들이 있습니다. 오일육을 쿠데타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지금이라도 오일육 이전으로 되돌아가서 밥을 굶기고 자식들을 밥을 굶겨야 돼요. 오일육이 쿠데타가 아니라는 것은 당시의 대통령 윤보선 대통령이 인정을 했습니다. 쿠데타가 아니라는 걸. 올 것이 왔다 그랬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되기 전에 박정희 장군을 만났을 때 너 왜 쿠데타를 일으켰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아니니까 올 것이 왔다 그랬어. 윤보선 대통령이 정치 체제를 이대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예감을 했기 때문에 군인들이 와서 이 나라 바로 세워야 된다는 것을 실감을 했기 때문에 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 공로를 가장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김대중 대통령이 인정한 거 아니에요? 청암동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도서관을 누가 지었는 거예요? 그 뿌리는 김대중 대통령이 시작해서 만든 겁니다. 김대중 대통령 그래도 반대편에서 박정희 대통령 반대편에서 정치노선을 걸었지만은 양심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그분이 아니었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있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기념관 정도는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그 쫄개들이 지금도 오일육 쿠데타라는 얘기를 서슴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오일육 쿠데타라고 얘기하는 사람 있으면 그럼 쿠데타 전으로 돌아가라. 오일육 쿠데타 이후가 우리는 훨씬 나으니까 너희들은 오일육 쿠데타 이전으로 돌아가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계룡산에 와서 여러분들 얼굴을 보니까 이 나라가 지금 다 망했지만은 아직도 여기에 불꽃이 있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이 열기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을 느끼고 오일육 혁명의 천 퍼센트 완성을 우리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의 기적과 같은 대한.